이십사억 리버란드 스쿼드. 폼에 아직 사일이삼이야? 사일사일. 자, 가자. 자, 일단은 사일사일이니까 원톱을 먼저 한번 정해볼게요. 자, 원톱에, 원톱에 수아레즈, 토레스? <laughs> 그 다음 뭐, 반, 반니, 그 다음에 반바. 또 누구 있지? 수아레, 아니면, 아, 피르미누. 리버풀에 또 누구 있지? 아, 그래, 발로텔리 있네. 뭐, 발로텔리도 괜찮지. 클라위베르트. 어, 발로텔리 나쁘지 않지. 발로텔리 요즘 얼마 합니까? 아직 비싼가? 아우, 비싸네. 삼억이네. 이 정도면 근데 살만하다. 삼억이면은. 삼억이면 뭐 나쁘지 않네. 피르미누도 티씨씨는 되게 잘 나올, 잘 나온 것 같던데. 아, 하시즌도 있네. 근데 하시 좀 더, 아, 티씨가, 아, 티씨가 엄청 빠르네. 민벨도 훨씬 높고. 피르미누는 쓸 거면은 티씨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악동? 발로텔리 은카로만 갈까, 그러면은? 은카? 은카 괜찮나? 발로텔리 괜찮지. 제가 은근히 체격에 비해서 되게 체감도 좋고 골결도 엄청 높고 게다가 이제 머리까지 되는 애라서 괜찮지. 윙자리 한번 보겠습니다. 윙자리가 조금 고민일 수는 있겠다. 다 써볼게요. 있는 거. 뭐 스털링, 데파이, 살라. 살라는 하나 써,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마네. 아, 오베르마르스. 그치. 오베르마르스 양발이니까 괜찮지. 그치. 피르미누도 뭐 윙자리에 써도 되긴 되고. 스털링이 토츠 시즌이 좀 괜찮게 나와가지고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 삼 카 정도? 졸라 빨라 이거. 약발 삼이긴 한데 마네랑 살라 둘 다는 못 쓰려나? 마네랑 살라? 뭐 쓰면 쓸 수 있지. 쓰면 쓸 수 있는데 이제 이러면은 공격진이 다 리버풀이라서 이건 마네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다. 살라가 약발이 안 좋아가지고. 클라위랑 발로텔리 비교 가능하냐고? 클라위랑 발로텔리? <clears throat> 일단 가속은 훨씬 높고, 어, 클라위가 훨씬 높고, 골결... 근데 이거 두 개는 왜 비교해달라고 한 거야? 아, 그냥 두 개 중에 괜찮은 거 쓰려고? 야, 근데 밸런스가 싹 넘사긴 하네. 마네랑 크라위프? 야, 근데 이거 급여 존나 넘칠 수도 있겠다. 급여 개빡세겠는데?
뭐 쓸래? 이거 삼카랑 비교하면 되겠다. 가격이 좀 비슷한 걸로. 근데 윙어로 쓸 거면은 티씨 써야겠다. 크로스가 좀 낫네, 하크라이프는. 뭐 민벨이나 이런 거는 핫이 더 좋긴 한데 크로스 수치가 좀 많이 낮은데? 몸싸움도 이게 더 높네, 티씨가. 어떤 거 쓸래? 난 이거 쓰는 게 낫다 생각하는데, 티씨 크라이프. 야, 그 윙어가 팔십팔이면은 크로스 팔십팔이면은 진짜 낮은 거야. 진짜 높은 게 아니라서 크라이프 티씨로 가는 게 나, 나은 것 같아. 어, 티씨로 가자잉. 와, 이거 공격진만 급여가 이렇게 돼버리네. 그 다음에 중미 자리 한번 볼게요. 뭐 중미 한쪽에는 뭐 굴리트 써야지. 어, 굴리트 무조건 쓰고. 아, 굴리트 제라드. 아, 굴리트 제라드도 괜찮네. 야, 근데 급여 <laughs> 급여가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어... 야, 이러면은 반데이크도, 반데이크 쓰는 것도 개빡셀 것 같긴 한데. 와, 급여가 진짜 빡세긴 하겠다. 근데 제라드, 제라드 굴리트가 진짜 클론이긴 하지. 베스트긴 해, 그게. 일단 한번 넣어볼까? 일단 넣어보고, 야, 뭐 나중에 뭐 고민해보면 되지 뭐. 자, 그 다음에 볼란치. 볼란치는 그냥 레이카르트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아, 뭐 엠레찬도 있고. 수비 스탯은 티티가 훨씬 좋긴 한데, 뭐 체감면이나 아니면은 뭐 연계 부분에서는 엠레찬이 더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거기다가 파비뉴까지 한번 볼게요. 파비뉴까지 보면은, 아, 근데 파비뉴는 중거리 슛이 안 좋네. 아, 이거는 파비뉴는 조금 별로일 수도 있겠다. 중거리 슛이 안 좋아가지고. 골결은 높은데 중거리 슛이 안 좋아. 어, 수비 스탯은 좋긴 하다, 근데. 근데 뭐 중거리 안 좋은 거 조금 감안하고 갈만은 해. 키도 크고 급여도 싸고. 레이카르트 박자고. 엠레찬 별로야? 나 엠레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레이카르트 가고 싶으면 레이카르트 가고. 엠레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레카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풀백. 야, 여기 진짜 잘 짜야 된다. 여기 진짜 잘 짜야 돼. 일단 누구 있죠? 아놀드, 포수멘사, 아, 로버트슨. 아, 로버트슨 있네. 아, 로버트슨도 괜찮지. 만렙 찍으면은 구십삼에 구십. 아, 조금 느리긴 하다. 아, 로버트슨 말고 또 누가 없, 없나? 급여 좀 낮은 애들? 반 아놀트? 아, 근데 얘는 매물이 없잖아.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비싼데?
야, <laughs> 오버롤 칠십구밖에 안 되는데 이걸 오천만 원 주고 사야 돼? 좀 아까운데? 아, 로버트슨이랑 포수멘사 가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 아, 근데 급여가 될지는 모르겠어. 어, 급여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두 명 가는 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하거든? 일단 그렇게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급여 계산 한번 해보자. 백삼십이. 로버트슨 급여 팔이라고요? 아, 그러네? 그러면은 백삼십삼. 돈 계산도 좀 해볼게요. 이러면은 반데이크를 그냥 토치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 어, 토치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급여가 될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센터백 두 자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데이크, 마티프? 마티프도 나, 괜찮지 않나? 여러분들? 마티프 키 백구십오. 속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이고, 야, 수비 스탯 지리네. 사코? 야, 뭐야, 얘 스탯 왜 이렇게 좋아? 어, 사코도 괜찮네. 파비뉴를 센백으로 써라. 어, 그거, 어, 그, 그래도 되겠다. 파비뉴 키 크니까. 파비뉴 센터백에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은카만 해가지고, 빠르니까. 수비 스탯 개 좋고. 파비뉴 반데이크? 그래, 가보자. 파, 야, 반데이크 그거 한번 해볼게, 그걸로. 토치로. 자, 이렇게 되면은, 아까 백삼십삼에서 삼십오, 백육십팔. 야, 칠까지 쓸 수 있는데? 아, 키퍼가 문제구만, 키퍼가. 맘 같아서는 반데사르를 쓰고 싶은데, 제일 낮은 게 십이. 아, 마네를 라이브로 쓰자고? 이거 금카 달면 스탯 개지리긴 하네. 어? 야, 마네 금카 잘하면 되겠는데? 일단 스탯 확인부터 가본다. 오, 좋아, 좋아. 어, 스탯 일단 개 십질이고, 이러면은, 이십사억 구천. 이십사억 구천. 풀백을 올리자고. 반데사르는 이것만 쓰고. 잠깐만, 그러면은 반데이크를 토티로만 가고. 아, 야, 아니면 센터백 올릴래? 반데사르는 그냥 은카만 가자잉. 어. 엠레찬을 수미 쓰고 레카를 수비 쓰고. 어, 그것도 괜찮지. 어, 그것도 나쁘지 않지. 로버트슨이랑 멘사는 그대로 가고, 레-, 레이카르트를 여기로 내리고, 센터백으로 내리고, 여기다 엠레찬 쓰는 것도 나쁘지 않지. 그렇게 갈까? 파비뉴보다는 레카가 낫지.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돈이랑 급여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칠십삼, 급여는 이 남고, 그 다음에 돈 돈도 한 삼억 남는데? 야, 이거 은카가. 어, 이거 은카로 갈게요. 그럼 돈 딱 돼. 급여랑 돈 딱 돼. 이 티씨로 가. 멘사 칠 카 가자. 멘사 칠 카요? 이거 가자고? 이것까지 돈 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야, 잠깐 기다려봐. 이것까지 돈 되겠다. 일억 구천. 티씨레카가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 나, 저, 나 저거 한 사억 넘을 줄 알았는데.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아. 아, 더 오천만 원 모자란다, 또. 좀 싸게 사볼까? 자, 제가 조금만, 좀 싸게 싸게 사볼게. 야, 그래도 팀은 이쁘다. 삼카가 없어가지고. 그냥 팀 이대로 가라, 채연아. 어, 팀 이대로 가, 그냥. <laughs> 삼카 없으니까 팀 이쁘네. 만에 금카까지 있고. 야, 내가 저번에 그거 뭐야, 삼천 원 투자해가지고 그 육천만 원 뜬 게 진짜 존나 기적이었구나. 그 얼마 전에. C수비는 무조건 해야지. 오, 마네 중거리 보소? 응, 제라드. 오, 야, 근데 마네 진짜 토츠 쓰는 것 같다. 체감 좋다. 저걸 좋고. 어, 까비. 핫제라드, 핫제라드 중거리 좋아. 개비. 이거는 근데 저번에 내가 리버풀 스쿼드 맞추면서 느낀 건데, 리버풀 애들이 되게 빨라. 뭔가 민첩하고 부드럽고 체감이 좋은 애들이 좀 많아, 리버풀에.
지려고 발로텔리 추가골 좋고요. 지금 진짜 거의 틀어 막고 있습니다. 어, 얘도 체감 진짜 좋아. 등치 안 맞게. 한 골 더 넣고 싶은데? 와, 발로텔리 슈 파워 보소. 아, 좋네. 발로텔리, 발로텔리도 골결이랑 중거리랑 뭐 슈파워 이런 게 좋아가지고 확실히 좀 중거리 때리는 맛이 있긴 있어. 발로텔리 괜찮네. 크, 아깝다. 조금만 약하게 찼으면 들어갔는데. 리버란드가 뭐냐고, 리버풀 네덜란드. 팀은 그래도 나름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좋네요. 능력치까지 다 삼 받으니까 아, 좋네. 잘 쓰셨으면 좋겠고. 마네, 마네는 근데 나 이거 금카 살 수 있을 줄은 몰랐는데 이거 금카 산 것도 되게 좋은. 야, 마네 진짜 좋아. 근데 나, 내가 옛날부터 마네 라이브는 조금 좋아하긴 했었어. 그냥 피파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얘는 체감이 좋아가지고. 자, 그러면은 스쿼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